프로포즈 받았는데 결혼얘기 어떻게 꺼냈나요? 프로포즈 하는 게 결혼 얘기 아닌가요? 2달 전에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로 결혼 준비에 대한 이야기가 1도 나오지 않아요. 평소에 빈말 안 하고 심사숙고한 성격이라 프로포즈도 엄청 늦게 했는데 결혼식 언제 할지 인사는 언제 드릴지 그런 얘기가 안 나와요. 그럼 하세요. 이거는 결혼은 남자가 리드하는 겁니다. A는 의사고 내년 상반기에 개혼을 생각 중에 있습니다. 지금 집은 해결된 상태고 저도 모아둔 돈이 좀 있어서 결혼식을 한다면 제 돈으로 할 생각이에요. 개혼 결혼 뭘 먼저 해야 될지 고민이 된다고 이전에 얘기한 적이 있어요. 저는 대략적으로 결혼식을 언제쯤 할 건지 아니면 어떤 게 고민이 되는지 궁금한 입장입니다. 아, 근데 여자분이면 남자분이 다 생각하는 게 있겠죠. 남자분이 약간 서프라이즈식으로 결혼식 준비하시는 분들 많아서 프로포즈 받았으면 그냥 결혼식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남자가 이거 리드하는 거예요, 원래. 다음에 만나면 대뜸 결혼식 언제 올릴 건지 물어보는 것보다 각자 부모님께 언제 인사드리러 갈지 물어볼까 싶은데 어떤가요? 조언 구합니다. 그렇게 하세요.